어느 분이 커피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해서 커피 나무를 좀 몇 그루만 심어서 우리 농장에 오시는 분들한테 좀 커피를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러다가 이걸 이렇게 좀 알아보다 보니까 좀 메리트가 좀 있고 노후 대책으로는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시작을 좀 했어요.
전라북도 완주에서 최초로 커피가 재배되고 있습니다. 가능할 것 같지 않은 커피 재배. 그 꿈에 도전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원래 버섯 농사를 짓던 강순후 농부의 150평 비닐하우스에는 100여 그루의 커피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수확이 가능한 10년생, 5년생, 그리고 싹을 틔운 묘목까지 모두 4년 동안 공들인 그의 자식들입니다.
이제 수확을 해보니까 그래도 의외로 수확량이 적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보시면 알지만 이 한 마디에 보통 15개에서 20개 정도가 지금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에서 한 250개에서 한 300개 정도까지 열리기 때문에 수확을 해보니까 수확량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4년 전 커피 재배법을 배우기 위해 전남 장흥을 무려 27번씩이나 드나들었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적정 온도 20에서 25도씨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 집에서는 이용을 물론 하지만
그리고 버섯 재배 부산물로 토양의 영양소를 높였습니다.
이것은 버섯 재배를 하고 난 그 퇴비거든요. 양송이 퇴비예요. 그래서 겨울에 보습력도 좀 있고 이제 추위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뿌리가.
커피 맛이 어떠세요?
일단은 일반 커피숍에서 맛하고 좀 다른 게 진해요. 많이 진하고요. 그다음 향도 싹 올라오고 두 번째 마셨을 때는요. 약간 신맛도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커피 향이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약간 뇌주뜬 내 비슷한 것도 나면서 커피도 있으면서 쓰디쓴 맛은 안 나고 아무튼 굉장히 좋아요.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아무튼 커피 맛은 완전하게 다르다는 걸 저는 느꼈거든요. 좀 단맛도 있고 약간 신맛도 있고, 그래서 이 커피 맛은 완전하게 구분된 커피다.
하얗게 커피꽃이 피고 나면 빨갛고 탐스러운 커피 열매가 열립니다. 전북에서도 커피가 재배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커피 열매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이 농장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강순후 씨의 실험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농사를 짓다 보니까 커피주도 한번 담아봐야 되겠다. 또 와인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커피주를 해봤어요. 근데 시식을 많이 해보니까 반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커피 열매에 소주를 섞어서 3개월 동안 숙성시킨 커피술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커피주. 그 맛은 어떨까요?
이걸 먹고 취하면 황홀할 것 같아. <laughs> 만약에 술로 말하자면. 와.
누가 들이 조금 해성해성한데
강순후 씨의 농장은 커피에 관심 있는 사람들로 늘 붐빕니다. 처음 보는 커피나무가 신기하기도 해서 관상용으로 작은 커피 화분을 사가기도 합니다. 강순후 씨는 앞으로 이 농장을 전라북도 제1회 관광체험농원으로 가꿔나갈 계획입니다.
좋은 나무를 육종을 해서 또 한 5, 6년 정도는 키워서 분양을 해가지고 적어도 5만 평이든 10만 평이든 그런 하우스에 심어진다라고 하면 과연 우리나라에서 커피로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그런 생각을 좀 늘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완주가 로컬푸드 1번지지만 커피로서도 1번지를 만들고 싶은 그러한 욕심.
커피 볶는 농부 강순후. 그가 꿈꾸는 대한민국 커피 1번지 완주. 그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